2026년 최신 데이터가 반영된 신규 성능픽을 기존 성능픽과 함께 간략한 설명으로 소개. 고인물도 주력 챔피언으로 쓰는 고성능 전설 딜러 30가지를 알기 쉽게 정리했다. 먼저 세계관 최강으로 평가받는 전설 딜러 5가지. 첫 번째 티투스. 신화 챔피언까지 포함해도 게임 통틀어 최고의 클랜 보스 딜러로 평가받고 있으며 한정된 분야에서 사용되지만 윅스웰 등 실드 연장 챔피언이 추가되면서 버프 연장 챔피언까지 가세한다면 범접할 수 없는 실드 기반 데미지가 나온다. 두 번째 마리우스. 콘텐츠 가리지 않고 모든 분야에서 최상급 평가를 받는 딜러. PVE에서는 빠른 템포의 비례 데미지, PVP에서는 버프 제거 및 군중 제어 광역 공격으로 만능 활약을 하는 성능픽. 게임 경력 1년 이상을 기준으로 유저들 사이에서 사용률이 가장 높은 챔피언으로 추측되며 얻는 과정이 힘들지만 게임 꾸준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 무료로 얻을 수 있다. 세 번째 크누트. 역대 최고의 합성 이벤트 출신 챔피언이라 평가받는 딜러. 동결과 함께 적의 턴미터를 뺏은 다음 비례 데미지 3타로 적에게 일격을 날리고 축복 없이도 적의 방어력을 감소시키는 것도 장점. 범접할 수 없는 일왕이었지만 최근 몇몇 챔피언의 등장으로 입지에 약간은 영향. 그럼에도 아직은 최상급 티어로 분류 가능하다. 네 번째 트룬다. 히드라 전문 딜러이며 스페셜리스트로 활약. 세팅 및 동료 챔피언만 갖춰진다면 티투스를 능가하는 데미지가 나오며 버그급 사기 딜량의 원조격 챔피언이라고 할 수 있다. 다섯 번째 세실리아. 일부 고인물 유저도 잘 모를 수 있는 비교적 최근에 출시된 신규 챔피언. 보이드 속성이라 얻기 어려워서 성능에 대해 잘 알려져 있지 않으나 전설 딜러 중 top5 안에 포함시킬 수 있으며 벨분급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비례 데미지와 함께 아군을 버프로 보호하면서 반격으로 인한 시너지, 절대 장막으로 인한 시너지 및 히드라 공포 차단, 기본 공격으로 아군을 치유하면서 한 명 지정 디버프 제거에 사망 시 부활 버프 부여까지 PVE 콘텐츠에 필요한 모든 능력치를 갖췄으며 반격 및 절대 장막 등 아군 챔피언 supporting까지 가능한 만능형 딜러라고 할 수 있다. 이어서 PVE 전통의 강호로 활약하는 전설 딜러 5가지. 첫 번째 닌자. 번 데미지와 함께 장기전 및 단일 보스 상대로 강점을 보이며 PVE 기준으로 분야를 가리지 않고 활약. 두 번째 토르. 광역 데미지 스페셜리스트로 활약하며 다수의 적을 상대하는 모든 PVE 콘텐츠에서 천둥 벼락과 같은 데미지를 선사. 세 번째 오소리온. 버프 차단 및 공각과 함께 비례 데미지 능력이 있으며 메인 및 서브 딜러를 오가면서 클랜 보스에서 활약하고 거미 하드 쫄짝 또한 쉽게 가능하다. 네 번째 크로카드. 트룬다와 비슷한 카테고리에 있는 최고의 히드라 전문 딜러. 트룬다가 덱 세팅이 어려운 대신 고점이 더 높다면 크로카드는 샤이에크를 확보할 경우 저점이 어느 정도 보장된다. 전문 분야인 히드라 한정으로는 마리우스를 압도하는 데미지가 나오며 웨이브를 제압하는 콘텐츠에서도 좋은 활약을 보여준다. 다섯 번째 아크리지아. 모든 스킬이 비례 데미지이며 클랜 보스에서 활약.
유물 대비 세팅 가성비가 좋은 것이 장점이며 운 좋게 얻은 초중반 유저 기준으로 최고의 효율이 나온다. PVP 위주로 활약하며 사용률이 높은 국민 전설 딜러 5가지. 첫 번째 손오공. 무료 증정 챔피언 출신으로 지금도 신규 유저가 코드 입력하면 게임 시작하자마자 받을 수 있는 PVP 딜러. 버프 차단 및 훔침 양변이 자체 부활 능력으로 고인물들도 아레나에서 자주 쓰는 등 PVP에서 아주 높은 사용률을 자랑한다. 두 번째 채셔. 신규 유저가 코드 입력 시 받을 수 있는 또 다른 챔피언. 절대 장막과 데미지 차단을 바탕으로 활약하며 현 메타와 조금 더 잘 맞는 PVP 중심 딜러. 세 번째 레오나르도. 콜라보 출신이며 사용률 높은 닌자 거북이의 리더. 단독으로 쓰는 경우에도 PVP에서 활약이 가능하며 돌가죽과 불사 바탕으로 버티면서 반격으로 잽을 날리다가 일격에 카운터 어택을 날리는 독특한 스킬 구조로 많은 유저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네 번째 프레데터. 챔피언 패스 판매로 지급된 챔피언이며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아레나 신흥 강호. 적 데미지 및 동반하는 효과를 회피하면서 반격으로 체력을 회복하는 동시에 일격 필살 광역 데미지로 적을 제압. 불사 및 데미지 차단 무시와 함께 부활 차단 능력도 가지고 있다. 다섯 번째 히맨. 챔피언 패스 판매 출신의 또 다른 챔피언이며 돌가죽을 무시하면서 상대를 저격하는 능력과 함께 각종 버프로 기를 모은 다음 광역 핵 데미지를 선사한다. 특정 챔피언과 함께 콤비로 활약하는 전설 딜러 5가지. 첫 번째 타라스. 마리치카와 함께 콤비를 이루면서 활약하는 PVP 딜러. 단일 성능 기준으로는 최근 입지가 약간 하락하였으나 콤비 기준으로는 여전히 1왕 라인에 포함. 두 번째 토르민. 힐비와 콤비를 이루는 아레나 듀오 챔피언이며 템포 빠른 무한 동결을 선사한다. 세 번째 나르세스. 앙코라의 보좌를 받아 디버프에 대처하면서 적을 제압한다. 네 번째 니콜라스. 또 다른 동결 듀오로 노엘과 함께 콘텐츠 가리지 않고 활약. 몇 차례 rebalancing을 받고 성능이 더욱 올라갔다. 다섯 번째 로토스. CP와 함께 아레나 전통의 듀오로 활약. 강력한 일격 필살 단일 데미지를 선사한다. 특정 분야 스페셜리스트로 활약하는 전설 딜러 5가지. 첫 번째 제노모프. 독 데미지 스페셜리스트로 극초반 게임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데 특화. 두 번째 니샤크. 폭탄 스페셜리스트로 아레나에서 상대 돌가죽을 저격. 세 번째 하리마. 방어형 딜러 스페셜리스트로 아군의 탱킹력을 올려주면서 데몬스폰 챔피언에게 강점을 보인다. 네 번째 불카노스. 데몬스폰 세력 챔피언으로 강력한 시너지를 가지고 있다. 단독으로 쓰더라도 번 데미지로 활약 가능하며 같은 세력 챔피언이 모일수록 위력이 더욱 올라간다. 다섯 번째 테옥스. 리자드맨 세력 챔피언으로 단일 덱을 구축한다면 놀라운 활약. 최근 도나텔로 및 프레데터가 추가되었으며 록삼도 rebalancing을 받았고 파이시온, 라만투, 설퍼리온, 파이디, 크리스크 등 리자드맨의 괜찮은 전설 챔피언들이 많은 편이라 테옥스를 중심으로 한 괜찮은 단일 세력 덱을 구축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상대의 허를 찌르는 전설 딜러 5가지. 첫 번째 칼발락스.
아레나 위주로 상대 밴 픽에 따라 조커 카드로 나오며 디버프에 대비하지 않은 상대를 끔살시킨다. 두 번째 아르놀은 절체절명의 순간 1HP로 살아남은 다음 상대에게 카운터 어택을 선사한다. 세 번째 샬코. 특정 디버프 면역이며 카운터 챔피언으로 활약. 이상하게 생겼다고 우습게 보면 큰 코 다친다. 네 번째 게오르기드. 돌가죽 불사 데미지 차단을 무시하며 적이 사망하면 추가 턴을 받고 계속 공격. 다섯 번째 이에아스. 더욱 강력한 돌가죽 무시 효과가 있으며 부활 차단까지 부여하는 등 특정 챔피언 카운터 용도로 사용.